재료는 달걀이랑 두유 조금 넣어서 섞을 거고, 이거는 머스타드 소스, 이거는 양배추, 양상추, 빵, 브로콜리, 양파, 아보카도, 사과 넣어서 해볼게요. 하체하고 온 날은 배가 많이 좀 먹어도 배가 고프고 허기지거든요. 좀 하체를 좀 많이 한 날은 그런데, 그럴 때 딴 걸로 채워주기가 쉬우니까 저는 그런 날엔 브로콜리를 좀 왕창 넣는 편이에요. 샌드위치에 브로콜리하고 아보카도하고 이런 것들로 좀 야채를 좀 많이 먹어주고, 우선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운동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먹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꼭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계란 샐러드 먹는 느낌? 옛날에 우리 예식장 가면 계란 샐러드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계란이랑 마요네즈랑 넣고 한 느낌? 그렇게 맛이 부드럽네요, 여러분. 여러분, 아보카도 넣고 이렇게 해 드시면 하체하는 날 브로콜리하고 야채로 좀 우리가 기름진 거 먹지 않고 탄수화물 너무 흡입하지 않도록 이렇게 미리 입을 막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 얼른 이거 먹고 이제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김치하고 멸치, 그 다음 고추장, 그 다음에 두부하고 시금치, 콩나물 이렇게 비벼서 먹을게요. 유튜브 보면서 먹을게요.
꼬동하게 잘 저었는지 한번 볼까요?
수리야, 어디로 갈까? 수리야?